바람에 날아가가지고 어, 새벽부터 진짜 많이 뛰었어요. 어이, 새벽부터 이게 뭐라. 재활용은 저기에 버리면 되고 쓰레기도 아무튼 저는 오늘 깨끗하게 놀다 갑니다. 산에 오늘 한라산 갈 건데 한라산 가기 전에 요거 뭐지? 햄 에그랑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그 요거는 나중에 당 떨어지면은 가서 먹으려고요.
아, 콧물이 계속 나온다.
잘 찍냐? 괜찮습니다. 네. 컵라면을 들고 왔는데 젓가락을 안 들고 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를 부숴가지고 어제 먹다 남은 매운 고추, 지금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따까리 만들어서 이렇게 부어 먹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퍼 먹어야 돼.
오전에 편의점에서 빵 사 먹고 초코바 두 개 먹고 엄청 배고팠어요. 오, 좋은데? 아, 여기 오늘 삼만 원 하루 자는데 삼만 원입니다. 엄청 잘 고른 것 같아요. 피해는 뭐 멀쩡하겠네. 어, 이런데 뭐 이것도 있네. 이거 뭐지? 인덕션 사용한다고. 여기도 물 나오네. 아, 샤워를 먼저. 야, 시장에 장 보러 왔는데 사람 진짜 많다.
주문하시면 썰어드립니다.
오늘 한라산 갔다가 피곤해가지고 근처에 숙소 엄청나게 싸게 잡았습니다. 일단 먹기 전에 맥주로 입을 조금 적시고.
아, 방어회 먼저. 음. 빨리 구입한다고 썰어져 있는 거 그냥 가져왔는데 괜찮네요. 보통 고등어회, 갈치회 먹으라고 하는데 아, 저는 제 입에 별로 안 맞더라고요. 음. 뭔가 회는 이십일 도보다 십칠 도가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순한 걸로 한번 사봤습니다. 아, 이십일 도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맹물, 맹물 같은 느낌인데. 음. 오늘 제주도 마지막 날인데 월, 월, 화, 수, 목 내일 배 타고 삼천포 들어가거든요. 사박 오일 진짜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여기 함덕이랑 삼양 쪽은 안 가봤는데 거기는 다음 여행을 위해서 일단 놔두고 월요일날 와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지도로 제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띄워볼까요? 나중에. 네, 요렇게 제주도 지도, 지도가 있으면 원래 계획은 우도를 먼저 가는 거였는데 그날, 그날 기분 따라 뭔가 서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서쪽으로 이래가지고 완전 이렇게 한 바퀴, 아니지, 한 바퀴까지는 아니구나. 거의, 거의 다 돌았어요. 팔십 퍼센트? 함덕하고 삼양은 못 가봤으니까 거기는 다음번에 한번 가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 또 언제 제주도에 올 수 있을까? 확실히 따뜻하게 좋네요. 오늘 진짜 추웠거든요. 갑자기 비, 비 오고 나서 추워져가지고 아까 한라산 가서 얼어 죽을 뻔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손 시렵고 발 시렵고 얼굴 시렵고 지금 술 안 먹어도 얼굴이 약간 좀 빨간 느낌이 좀 있어요. 따뜻한 데 있어가지고.
짠. 이제 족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껍데기가 맛있네. 그 아시죠? 동문시장 오면은 한 일곱 시, 여섯 시 되면은 두 팩에 뭐 만 원, 만 오천 원. 근데 저는 혼자라서 한 팩, 한 팩 산다고 그냥 이만 원. 에휴, 누구랑 같이 오면 좋긴 좋은데. 근데 이번에 이렇게 제주도 한 바퀴 돌면서 느꼈는데, 아, 뭔가 몸이 좀 예전 같지 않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저께 그거 생각하면서 좀 슬펐어요. 아, 뭔가 몸이 이렇게 축 처져요. 자, 그러면 잡소리 그만하고 짠. 아, 족발도 한 잔 마시죠. 족발 맛있네. 보니까 비계가 많은 거 보니까 앞다리살이다, 앞다리살.
아이를 위한 영양부터 입맛, 정성까지 연구한 아이 전문 건강기능식품.
어쩐 거를 못 말려 해요. 태풍을 부르는 뭐 프린세스 대작전. 음.
혼돈의 세계. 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사소한 싸움은 커다란 전쟁으로 발전하지요. 어, 뭘 방해?
아, 제주 화산의 암반수로 만든 순한 소주. 너무 좀 순한 것 같아요.
형제별 입장은 머지않아.
<clears throat>
어쩌면 저렇게 아름다운.
이십일 도짜리. 확실히 십칠 도보다 이십일 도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리에 함께해 준 것에
맛있네. 이쪽에 있는 전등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한잔 하시죠. 짠. 아하. 안주는 뭘 먹을까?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동 니나니 노니 고릴라. 네, 그러면 방어회를 갖다가 안주 삼아. 아, 근데 회가 되게 사각사각하고 맛있다 이거. 원래 썰어 놓으면은 물컹물컹해지는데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마이크가 없어서 엄청 사각사각거리는 맛이 나요. 역시 방어 맛있으니까 한 잔. 아, 피곤한데 한 잔 먹으니까 얼굴이 벌겋게 뭔가 달아오르는 느낌. 손바닥도 지금 벌겋고 발바닥은 보여주기 싫은데 발가락도 벌겋고 지금 보면 온몸이 다 뭔가 온몸에서 열이 오르는 느낌. 아, 이제 마지막 남은 거 먹고 자야 되겠어요. 엄청 피곤하네요. 회도 다 먹고 족발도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마지막으로 이거 뜯어야지. 맥주가 남았나? 응. 맥주도 좀 남았네요. 아, 마지막 소주 짠. 아.